오성식의 이럴 땐 영어로. 비행기 이제 이렇게 딱 타고 가다 보면은 좀 피곤하면은 의자를 어떻게 하죠?
뒤로 젖히고 이렇게 좀 누운 상태가 되게 앉아 있죠.
네. 누운 상태가 되죠? 네, 그렇게 하고 어떻게 하죠?
예. 자죠. <laughs>
네, 자지요. 눈을 감고 자지요. 그렇습니다. 자, 그런데요. 어, 의자를 이렇게 젖힐 때는 뒤에 사람에게 양해를 구하는 것이 그것이 신사숙녀가 할 수 있는 좋은 예법이에요. 그렇죠? 특히 저 밥 먹고 있을 때 뒤에 그 왜, 왜 의자 뒤에 보면 그 왜 저 테이블 나와 있잖아요. 그런데 맞죠? 어, 타봤구나 비행기.
예.
네, 맞아요. 그랬을 때 의자를 이렇게 뒤로 젖히면 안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이럴 때 하는 얘기입니다. 뭐 꼭 비행기뿐만 아니라 뭐 기차도 그렇고 의자 뒤로 젖힐 때요. 예, 제가 의자를 뒤로 좀 젖혀도 될까요? 하는 말.
Can I get my seat back? Uh,
Somebody took your seat and you want it back?
누가 저 본인의 의자를 가지고 도망갔습니까? 그래서 그 의자를 되돌려 받고 싶다 그런 얘기인가요? Get it back 하면은 나는 되돌려서 찾고 싶다 그런 얘기인데, 자, 의자 좀 뒤로 젖혀도 될까요? 안 되면은 제스처를 써서라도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.
음, may I my chair lean back?
Oh, it's close.
오. 예, 저분은요 그 정확한 답은 잘 못하지만 거의 close, 비슷한 쪽은 거의. 네. 아, 영어 잘하고 있어요. 자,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의자 좀 뒤로 젖혀도 될까요?
Would you mind um, I pulling my chair back?
Ah.
오,
Do you mind if I put my seat back?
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죠? 그 얘기 맞아요? 저 얘기 맞아요? 다시 한번 say that again. 어, 저, 저 영어 잘하는지 확인 좀 해줘요. 네.
Do you mind if I put my seat back?
저 무슨 얘기예요?
오케이. 아,
네.
예?
저 무슨 얘기예요 지금?
그러니까 의자를 뒤로 제껴도 내가 제껴도 괜찮겠냐고요.
어, 뭐라 그랬어요?
예?
뭐라 그랬어요 지금?
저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죠.
어, 뭐라고 그랬는데?
저요?
어, 아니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? 영어로.
영어로요? 제가요?
아니, 아니 당신이 한 얘기는 의미가 없어.
야, 의자 뒤로 제껴도 괜찮겠어요.
다시. 아니 영어로 뭐라 그랬냐니까?
영어로요?
네, 아니 지금 좀 앤 브라운이 뭐라고 그랬냐고요?
아,
시작!
어, 앤 브라운이 지금
would you mind? 아, do you mind if I 어, put, <laughs> put my chair back?
Not at all.
어 잘했어요. 어, 그래도 야, 머리 좋으시다. 그죠? 뭐라고 그랬어요? 지금 저 이리 와보세요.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? 네.
Um, do you mind uh, if I if I put the chair back?
응.
Ah, yeah, okay.
어, 상당히 잘했어요.
Do you mind if I put the chair back?
네. 예, 좀요. 바로 얘기할 때는요, 좀 이렇게 좀 멋있게 분위기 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지금 본인이 얘기한 것은 야, 내가 있잖아, 의자를 뒤로 좀 제껴도 되니?
조금 이럴 때는 자, 손님, 자, 의자 좀 뒤로 좀 아, 제껴도 되겠습니까? 근데 이거 영어 할 때요, 이렇게 또 하면은 안 돼요. 또 제가 지금 우리말로는 참 분위기가 있죠. 아, 손님, 제가 의자 좀, 좀 뒤로 젖혀도 될까요? 이게 좋은데 영어로 이야기할 때, 아, excuse me, 아, do you mind? 아, if I put my seat back? 이렇게 너무 고고는 아닙니다. 영어에 맞는 그 분위기로 하셔야 됩니다. 잘 보십시오.
Do you mind if I put my seat back?
Do you mind if I put my seat back?
Excuse me, do you mind if I put my seat back?
Excuse me, do you mind if I put my seat back? 네, 잘했습니다. 의자 좀 뒤로 좀 젖혀도 되겠습니까? 다른 말로 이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Do you mind if I lean back?
Do you mind if I lean back?
Do you mind if I lean back? Lean이 뭐죠? 네, 그러니까 내가 뒤로 좀 이렇게 기대도 되겠습니까? 그런 말입니다.